이틀차 아침 시작입니다. 지금 시각 일곱 시 십 분. 조식 먹으러 가려고요. 계란 챙겨가지고 다시 들어가는 중. 아니, 웨이팅 있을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그러니까. 무슨 조식이 웨이팅이 있다?
조식 예약하고 기다려야 되는 호텔은 처음 보네 또. 아침부터 해먹는 거야?
응?
소세지 좀 가져가야지. 너가 이렇게 이렇게 딸이랑 아빠랑 식사 취향 갈리고 엄마랑 나랑 갈려.
그런가?
응. 이렇게 가볍게 먹고 이렇게 제대로 먹고. 완전 개쩌는 카페인가 봐. 안에 알바는 부담스럽겠다. 문도 안 열었는데 막 줄 서고 있어. 배부르다. 시간 타이트해가지고 겁나 급하게 먹었어. 여기 좀 천안 같다. 뭐 느낌인지 암? 그 갤러리아 있는데? 신세계 있는데?
나 천안 한 번 가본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았지? 너 천안 가봤어?
같이 갔는데.
아니, 그때 말고 나 두 번 가봤어. 나 친구들이랑 한번 가봤어. 어. 옛날에 학원버스 이런 거 많았는데.
첫 번째 목적지 이용해서 다 구비해 두시는 걸로 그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그거 이용하시고 어, 지금 왼쪽에 저희 후쿠오카 국제공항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버스에서 정신없이 자고 뭐 가이드님이 루트 같은 거 추천해줬다는데 자느라고 하나도 못 들었어요. 그래서 벼락치기로 방금 설명 좀 듣고 부모님, 부모님이 물어보고 오라 그래놓고 지금 없어졌어. 아, 여기 있다. 어, 시바견이다.
아시와
와, 이 도시락.
아? <laughs>
도시락통.
많이 안 들어가겠는데?
아, 도시락 못 먹어서 아쉽다. 아니었으면 샀을 텐데.
저거 산 되게 예쁘다. 마이산 같지 않아? 먹었다가 아버지 그 다시는 한국 보면 못 돌아가면 어떡함?
아, 괜찮아. 그걸 걱정해.
美味しいんですけど、あったかい方が良かったらお家で簡単に温め直して。
조그만 사야, 조그만 거.
Thank you ありがとう。 Small ね、小一つ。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んにちは。
하이마트인가 갈 거야.
와.
여보, 오리지널로 먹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釣りのごひゃくえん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피시 브라운. 아.
음. 좋다.
이제 시골
음.
개판됨.
볶음밥인가요?
아,
<laughs>
이 주조 카페래.
음.
오빠, 이게 알맹이만 남.
아직 남았어? 뭐야 그거?
문어.
응? 쭈꾸미? 메추리알이잖아. 어? 뭐 있나봐 여기.
뭐 먹어, 하나야? 왜 안?
다람쥐?
다람쥐 요거 있다.
어디? 어.
나무 이게 없거든.
여기 있네.
애들 소스 하트 하트
어.
혜진아, 여기 쓰레기 놔두는, 아니구나. 여기, 요, 염소 다 이런 거 맛있겠다.
고트. 음, 치이카와다. 이게 다인 거 아니야? 아닌가?
미미야, 진짜 그거?
저거 그 만화잖아.
어, 미미, 그 뭐냐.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와, 진짜 큰 애 있다.
저 하얀 거?
노란, 저 노란 거.
어디? 어.
어, 하얀 것도 크네. 몇 년 살았어?
존재감 엄청난데 너랑 비슷하지 않을까?
비린내.
좀, 좀 무서운데. 그니까 슉 해가지고 안 줄 것 같으니까 돌아가는 거 봐.
너무 왜 진짜 같아. 애 배고픈가 봐.
좀 많은데? 저는 여기다 두고.
끊기던디?
어, 튀김 요리하는 소리가 나. 끝났어?
좀 짜고 여기 있는데.
아, 시원하니 좋다.
혹시 이렇게 사진 하나 찍어도 되겠다. 종필아, 그 영상만 찍지 말고 우리 사진 좀 남기자. 우리, 우리 사진 찍어야 되지 않겠어?
사진 휴지 담당이야.
그럼 빨리 서. 서야지.
물고기가 바닥 파먹고 있어.
지금 이 좋은 풍경도 화질 대결이 나고 있는 거야?
저 봐봐, 저 새, 새.
까마귀?
까마귀 아니잖아. 저 까마귀. 가마우지인가 뭐, 저.
아, 그러네 그러네. 가마우지인가. 응? 새 소린가 했더니 애기 신발 소리였어. 응?
아까 그 아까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응?
아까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누구?
저새.
세수하고 있잖아.
그 몸 단장하고 있는 거잖아. 한순간에 세됐어.
여기 저기 물어봐.
들어가서 예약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오픈을 안 한 건가?
어, 열한 시 반 오픈. 와, 딱 내 앞에서 끝났어. 세상에.
물건 보관.
그러니까 다
겁나 비싸구만, 그만.
몇 원인데?
사백 엔이면 사천 원?
하나에 짝까는데 우리
삼천육백 원?
알아, 그랬으니까
알잘딱 알센.
닥치고.
아니, 알잘 딱이다 이거. 가격.
네, 보겠습니다. 저희 유후인 세 시간 조금 넘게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왔는데요. 다들 뭐 식사나 온천 대기 없이 잘하고 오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어, 아무래도 초반에 네, 조금은 그래도 사람이 적나 싶다가도 네, 말씀드렸다시피 엄청.
이제 경청할 수 있어.
정원에 이런 거 있는데 그 가운데 물 흐르는 거.
사진 색깔이 완전 다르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찍으라. 어, 저, 저기 올라와야지. 저거 보고.
어, 알았어, 얼른 찍어, 자기야.
아니, 이쪽으로 찍으라.
정필이 찍어줘요. 우리 눈에 하나만 찍어주라 하자. 저거. 하라, 엄마랑.
컴퓨터 바탕화면 같다.
아빠 너무 멀리 간대. 아직 올라가지 마.
없는 조용한 마을이었는데 그때 지진이 한번, 네, 큰 지진이 한번 나면서 여기가 산에 둘러싸인 분지 지역이죠. 산사태까지 나서 어, 마을이 좀 쑥대밭이 되고 여기를 좀 복구하는 과정에서 어, 돈을 들여서 이전과 같이 좀 복구를 할지 아니면은 그렇게 된 김에 그냥 큰 댐을 하나 세워가지고 여기를 그냥 수몰시켜서 큰 저수지화를 시킬지에 대한 논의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 다행히도 조상 대대로 살아온 우리 마을을 수몰시킬 수는 없다라고 해가지고 하겠고요. 여기는 뭐 관광객 숫자도 전체적으로 절대적인 관광객 숫자 자체가 좀 적기도 하고, 네, 한국 분들 비율이 뭐 낮기도 하고 어, 좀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물론 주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말은 일본 분들이 조금 더 많이 오시긴 합니다만 유후인에 비할 바는 아니에요. 네, 그렇게 막 북적북적한 그런 동네는 아니니까.
음.
맛있네. 자, 야, 찍어, 여보.
네.
어.
길은 이쪽이 더 예쁜데.
삼십 분 남았다. 저희가 뭐 끝일 것 같아. 가자.
음. 간장집이라고? 아.
음. 미소 이십 그램에 물 이백 씨씨. 음. 이거 하나 사, 이거 하나 사자.
아, 여기 그냥 미역만 풀면 국인데.
그치, 미역 된장국 끓여줄게.
어. 맛있겠다.
야, 이거 하나 구입해.
삼천 원.
만 삼천 원. 그러니까 한국에서 미소 된장이라고 다 돼 있는 거거든.
천오백 년 넘었대.
천 년 이상 된 녹나무입니다. 큰 나무는 녹나무, 작은 건 매화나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치원에서 초중고, 유치원부터 초중고 다 나오면은 맨날 보내만 또 보고 보내만 또 보고 하겠다.
어? 보내는 애들만?
살다 살다 고양이 산책시킨 걸 다 보네.
그렇지.
어.
고양이도 원래 산책 안 시키길래.
어, 영역동물이라 가지고 안 갈라 그러잖아.
못을 하나 더.
그거 같지 않냐? 그 탕후루 집 앞에 막 <laughs> 엄청 꽂혀있는.
저기야, 저기야, 사진 찍은다. 근데 내 눈에만 못이 보여, 지금.
어디?
저기 뭐 보이는 거야?
못된 소리 하지 마세요.
응.
신사에 왔습니다.
또, 또, 소 있는 데가 반질반질하다.
동상 머리 만지려고 줄 서는 광경하고. 머리 좋아져라.
머리를 만져야 되는 거 아니야?
뿔 만져도 된다 그랬어.
뭘, 이거?
뿔도 머리잖아. 이게 컷 다음. 어우, 계단이 되게 낮네.
이 나무는 몇 년 됐을까?
이 나무는 잘 찍었네, 잘 찍었어. 그치? 이게 언니래.
껍질 까래.
まず、
はい。
バーコードスキャン。
スキャンもうし、もうしました。
あ、した。
はい。
ほな、側外して、で、ここにセッ
はい。
셀프구나.
ト。オッケー。
갈아줘?
아.
오오오. 손대는데 우웅 하고 막 진다. 맛있겠다.
뭘 찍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보이네.
내 얼굴 보이던데?
그래?
성게알.
성게알 우니. 뭐야 이거? 맛있겠다.